의원연구단체 등록 및 활동계획서 승인건 등 상정하기에 앞서 위원님들이 동의를 얻고자 합니다.
그 마트에서 사오는 것이 아니라 자라섬에서 직접 구매해서 친환경 가평 농, 농산물을 구매해서 어, 사용할 수 있고 식사를 하실 수 있는 그 체험을 만들 수, 우리 가평군 친환경 미니 로컬 푸드점 일 호점을 자라섬에다 좀 만들 계획을 좀 갖고 있습니다.
그래서 우리는 지금 시작하는 단계니까 캠핑 오신 분들의 거기에 입맛에 맞는 그 품종을 선택을 해서 어, 거기에 에, 품목을 진열을 해서 판매를 해야 될 것 같아요.
가평에 농산물 하나 번번이 홍보하고 판매하는 장소가 없다. 그러면 천만 관광객 시대를 자랑하는 것은 저는 어떻게 보면 참 안타까운 거 아니냐. 그래서 저희가 코레일에다가 전철역 정문, 그러니까 게이트 들어가는 데다가 판매장을 부스를 좀 허락해 주십사라고 해가지고 팔천만 원 예산을 세운 게 있었어요. 부스 만들라고. 근데 코레일에서 그 승낙을 안 해줘가지고 그걸 설치를 못했고, 그 대안으로다가 지금 판매도 판매지만 가평에 이렇게 좋은 농산물이 있다.
제일 차 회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